둘, 셋.
안녕하세요. 허혁수 청소연구소 소장입니다. 오늘은 강남 고속버스 터미널 앞에 필라테스 매장에서 4way와 1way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4way 저희가 이제 분해를 할 건데요. 한 3분 안에 가능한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도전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.
하나, 둘, 셋. 2분 30초 지났습니다.
끝났습니다. 몇 분인가요?
5분 1초 94.
3분에는 실패를 했습니다. 근데 다음에 또 이게 계속 도전하다 보면 5분을 3분으로 줄이는 그런 단계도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뭐 다른 분들도 한번 3분 한번 도전하는 영상 한번 올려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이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컷.
다시. 아이씨.